현대의 남성복은 대부분 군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디건부터 티셔츠, 치노 팬츠, 스니커즈 등 남성들의 의류는 군복으로 제작되어 종전 이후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은 것들이 대부분이죠. 의류뿐만 아니라 현대의 우리의 삶을 유용하게 해주는 대부분의 발명품들의 탄생 배경은 전쟁이라는 인류 역사의 뼈아픈 순간이었죠. 봄버 자켓은 그런 뼈아픈 인류 역사의 산물 중 하나입니다. 플라이트자켓, 봄버 자켓은 1차 세계대전 당시 공군 폭격기를 몰던 조종사들을 위해 처음 개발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플라이트자켓, bomber 자켓이라고 불리죠. 당시 비행기는 대부분 완전히 밀폐되지 않았기 때문에 높은 고도에서 추위를 이겨냄과 동시에 좁은 공간에서 움직임에 방해받지 않는 활동적인 옷이 필요했습니다. 초창기 미 공군은 독자적인 지휘 구조나 지원 체계를 갖추지 못한 상태였고 따로 조종사들의 옷이 필요하단 걸 인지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조종사들은 자신의 취향에 맞게 따뜻한 옷을 제작해 입곤 했죠. 그러던 중 공군 전략이 점점 전쟁의 핵심이 되어가자 1917년 미군은 공군을 위한 옷을 만들기 위해 항공의류위원회를 설립하였고 조종사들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조종할 수 있는 의류를 개발하게 이릅니다. 그렇게 처음 만들어진 봄버 자켓이 1927년 A1 자켓입니다. A1 자켓은 지금의 봄버 자켓의 원형을 만드는데 중요한 첫 단계였습니다. 조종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허리춤까지 오는 짧은 스타일에 7개의 버튼으로 잠금을 할 수 있었고 카라는 니트 재질로 되어 있었습니다. 옷 소매와 밑단에는 바람의 유입을 막기 위해 시보리 밴드로 처리하였죠. 염소나 양, 말가죽 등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1931년 미 공군은 A1 자켓을 보완한 A2 봄버 자켓을 공개합니다. A2 봄버 자켓은 지금까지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봄버 자켓 중 하나인데요. A1 자켓과 달리 단추가 아닌 튼튼한 지퍼로 대체되었으며 지퍼 앞에는 통풍을 막는 바람 덮개가 있었습니다. 카라는 셔츠 스타일로 가죽 카라로 변형하여 목 부분의 보온성을 더해주었죠. 초기에는 물개 가죽이 쓰였지만 후에 말가죽으로 대체됩니다. A2 자켓은 비행훈련을 모두 마친 공군 장교들만 받을 수 있었기에 엘리트 장교를 상징하는 옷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질투를 동시에 받았습니다. 1934년 미군은 높은 고도와 영하의 날씨를 위해 보온성을 끌어올린 A2 자켓을 조금 변형한 봄버 자켓을 채용하는데요. 바로 B3입니다. B3는 양가죽과 함께 안감에 양모나 보아털을 가득 채웠고 카라에 가죽 스트랩을 채우면 얼굴까지 보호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B3 자켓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무스탕이라고 부르는 제품의 전신입니다. B3 자켓이 국내에 무스탕이라고 불린 이유는 여러가지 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건 1987년 매일경제신문에서 양가죽 자켓의 할인 광고를 기재했는데 여기서 무스탕 세무 점퍼를 30% 할인한다는 문구를 쓰며 처음으로 B3 형태의 양가죽 자켓에 무스탕이란 단어를 쓰이게 됩니다. 이때 왜 무스탕이란 단어를 썼는지에 대해선 여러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양의 프랑스어인 mouton을 무스탕으로 표기한 게 아닐까라고 추측할 뿐이지 정확한 이유는 모른다고 하네요. 해외에선 무스탕이 아닌 셔링 자켓, lambskin leather 자켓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B3 자켓은 당시 조종사들에게 매우 인기가 있었지만 부피가 너무 크고 걸리적거린다는 단점이 있었기 때문에 폭격기보다는 비교적 조종 공간이 좁은 전투기 조종사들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939년 미군은 B3 자켓을 경량화한 B6 자켓을 선보입니다. 카라의 크기를 줄이고 안감을 덜어내 경량화하여 비교적 움직임이 많은 전투기 조종사들이 입고 좀 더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 1941년 2차 세계대전 중 알래스카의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기 위해 B7 자켓이 제작됩니다. B7 자켓은 다른 bomber 자켓들보다 기장이 길었고 주로 코요테 모피로 안감과 후드를 만들었는데요. 생산 비용이 매우 비쌌기에 1942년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1940년대 초반 제트엔진의 등장은 조종사들의 재킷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제트엔진 항공기는 프로펠러 항공기보다 더 높은 고도에서 빠른 속도로 비행이 가능해졌고 전자장비들로 가득 찬 조종석은 좀 더 심플하고 따뜻한 재킷을 필요로 했습니다. 이전 가죽으로 제작된 재킷들은 두껍고 통풍이 되지 않아 땀에 젖으면 높은 고도에서 얼어붙곤 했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1944년 고급 나일론 소재를 활용한 B15 bomber 자켓을 선보입니다. 나일론은 당시 막 응용되기 시작한 신소재였는데 질기고 가벼우며 신축성도 뛰어났죠. 나일론 소재의 B15 자켓의 등장으로 조종사들은 좀 더 편안하고 따뜻하게 조종할 수 있었습니다. B15 bomber 자켓은 나일론 겉감에 인조 모피 카라를 달았고 팔에는 펜이나 담배를 보관할 수 있는 작은 포켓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1945년 B15 자켓의 인조 모피 카라가 낙하산 벨트에 걸리적거린다는 의견이 반영되어 카라를 니트로 변경해 우리가 현재 가장 잘 알고 있는 bomber 자켓인 마원 자켓이 탄생합니다. 초기 마원 자켓은 단색으로 만들어졌으나 1960년경 오렌지색 안감을 추가하여 뒤집어 입을 수 있게 변형되었는데요. 비행기 추락사고 시 탈출한 조종사가 아군 수색부대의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미 공군은 1963년 베트남 전쟁으로 마원의 수요가 많아지자 알파 인더스트리와 제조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이 계기로 알파 인더스트리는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전까지 알파 인더스트리는 국방부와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뇌물 제공 혐의로 사업 정지를 당하는 등 상황이 많이 안 좋았다고 하네요. 1970년대 전역한 군인들이 마원 자켓을 가져가면서 민간에도 마원 자켓이 풀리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첨단 기술의 결정체인 항공기를 모는 조종사들에 대한 로망이 있었던 미국인들 사이로 마원 자켓이 고급 의류로 소문나면서 일부 예비군들을 통해 소규모로 중고거래되던 마원 자켓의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이후 알파 인더스트리는 미 국방부와 별개로 패션 시장에 마원 자켓을 판매하기 시작하였죠. 보온성의 착용감까지 좋았던 마원 자켓은 펑크, 스킨헤드 등 서브컬처 문화에 스며들며 스트리트 패션을 대표하는 아이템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마원 자켓을 포함한 bomber 자켓은 겨울철 우리에게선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아이템 중 하나로 자리잡았습니다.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통해 다양한 형태로 제작된 bomber 자켓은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죠. 또한 수많은 디자이너들은 다양한 bomber 자켓을 복각하여 새롭게 선보이기도 하고 있습니다.